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번 강좌는 시학 전통과 디카시 네 번째 시간입니다. 동양 시학 전통에서 디카시의 존재 근거를 재야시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서양 시학적 전통에서는 역시 구체시에서 디카시의 존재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시가 언어 예술임에도 불구하고 시인들은 언어를 넘어서고자 하는 움직임을 계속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언어의 불완전성에 기인하는 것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시인들의 실험 정신에 의한 것이기도 합니다. 시인들은 끊임없이 전 시대를 뛰어넘으려는 시도를 하는 가운데 기존의 언어를 넘어서려고 노력해왔던 것입니다. BC 3세기 초 그리스 시인들은 역시 언어의 전달 기호적인 어떤 그런 특성인 추상성에 만족하지 못하고 시각적 효과를 시에 도입하면서 언어로 형태성을 부여하려고 했습니다. 르네상스 시대와 17세기에도 그러한 문행시가 크게 유행했는데 인쇄된 모양이 시의 주제적 윤곽이 되도록 시의 행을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의 아폴리네르, 영국의 조지 허버트, 미국의 에즈라 파운드 같은 시인들도 시의 행태를 부여하려고 했던 것은 주지하는 바입니다. 한국에도 시의 형태성을 강조한 시인은 역시 1930년대 이상 시인입니다. 그러니까 이상 시인은 언어의 형태성을 이제 부여하면서 구체시의 면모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멀리 그리스 시대부터 혹은 그 이전부터 시의 형태성을 부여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구체시라는 본격적 개념이 드러난 것은 20세기 스위스의 시인 곰링거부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곰링거는 미술의 구체예술을 원용하여 단어와 문자들의 수열이나 새로운 구조적 방법을 통해 만들어진 하나의 질서 단위라고 이제 구체시를 명명했던 것입니다. 구체시는 독일어 문화권을 중심으로 활발하게 전개가 되어 전 세계적으로 일반화된 현상으로 자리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구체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